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빡쌤의 2021년 수능 한문 문제풀이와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6번부터 20번 문제입니다. 16번. 그림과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기역에 들어갈 것은, 예, 남학생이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멋지네. 기둥 모양 암석에 마디도 보이고 결도 보이네. 여학생이 그래, 그 마디와 결을 한자로 뭐뭐라고 해. 그런데 기둥 모양으로 생겨서 기역 뭐뭐뭐라고 하지. 자, 여학생의 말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 두 글자 마디와 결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앞에 두 글자가 기둥 모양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측해 보건대 기역이 기둥이라는 의미의 한자, 두 번째 글자가 모양, 세 번째 글자가 마디, 네 번째 글자가 결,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될 것 같아요. 기둥을 나타내는 글자, 기억나는 글자가 있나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학생이 말한 뒤에 세 글자입니다. 형상상, 마디절, 다스릴리입니다. 자, 그래서 모양, 마디, 다스릴리는요, 결, 나무결이나 그 암석의 어떤 일정한 틈, 갈라진 틈, 뭐 규칙적인 금을 나타낼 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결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자, 그래서 맨 앞에 글자가 기둥이란 의미의 한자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기둥을 나타내는 글자, 기둥 주자가 있습니다. 자, 한자를 보시면 앞에 나무목이 있어요. 예전에는 그 나무 두꺼운 굵은 나무로 기둥을 세웠죠. 자, 그래서 나무 목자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는요, 주인 주자라고 해서요, 발음 역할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주상절리 들어보셨죠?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주상절리라고 하면은 사전적인 뜻은 이렇습니다. 마그마가 냉각 응고함에 따라 부피가 수축하여 생기는 다각형 기둥 모양의 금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 보시면 사실 이 사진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에요. 제주도에 가시면 볼 수 있어요. 제주도가 화산지형이니까요. 거기 남쪽 해안에 가면 대포 주상절리대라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주도 가면 아마 가본 학생 있을 거예요. 여기 들러셔가지고 이렇게 딱 요 장관이 펼쳐지는 곳에서 또 기념사진 한 장 남기고요. 풍경사진. 자, 그렇게 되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대포 주상절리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상절리를 뭔가 흐릿하게 그 의미를 좀 알고 있었다면 이번에 한자와 더불어서 좀 더 명확한 뜻을 공부할 수 있었네요. 자, 제시된 다른 한자들 살펴볼게요. 전부 다 주자예요. 그죠? 그런데 어떤 주자냐? 요거를 우리가 판단했어야 되는 거죠. 기둥 주자가 들어가는 거였고요. 나머지 한자들은 1번에 주인 주자입니다. 이거 기둥 주자 뒤에 주인 주자 있었죠? 자, 그 다음 2번에 두루 주자는 두루두루 할 때 그 두루예요. 주위, 주변, 주도 면밀하다. 뭐 그럴 때 주자입니다. 3번에 배 주자는요. 좀 작은 배를 가리킬 때 쓰는 배 주자가 되겠고요. 5번에 구슬 주자는 여기서 보시면 이 부분이 임금 왕처럼 보이지만 구슬 옥이죠. 그래서 뒤에 붉을 주자 주 발음을 나타내죠. 그래서 구슬 주자 이렇게 씁니다. 자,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17번입니다. 글의 내용과 관계 있는 것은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주변의 신하들이 모두 어떤 사람을 어질다고 말하더라도 허락하지 말고 대부들이 모두 어질다고 말하더라도 허락하지 말며 나라 사람들이 모두 어질다고 말한 뒤에 직접 살펴보아서 그 사람의 훌륭한 점을 발견한 뒤에 등용하셔야 하옵니다. 주변의 신하들이 모두 어떤 사람을 안 된다고 말하더라도 듣지 말고 대부들이 모두 안 된다고 말하더라도 듣지 말며 나라 사람들이 모두 안 된다고 말한 뒤에 직접 살펴보아서 그 사람의 안 되는 점을 발견한 뒤에 등용하지 마셔야 하옵니다. 맹자는요, 왕도 정치를 강조를 했는데요. 인과 덕으로서 다스려야 된다. 강제, 억압, 무력으로 다스리면 안 된다라고 그런 점을 강조를 한 사상가죠. 그런데 여기 내용에 보시면 임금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인재 등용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요. 주변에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아무리 어질다고 해도 일단 뭐라고 해요? 직접 살펴봐라. 그래서 진짜 훌륭한 점이 있으면 등용해라 라는 거고요. 두 번째 단락에서도 주변에서 뭐라고 막 이 사람 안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직접 살펴보고 진짜 안 되는 점이 있느냐 판단을 한 뒤에 그렇다면 등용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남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말라는 거죠. 내 스스로 판단해라.
자, 그러면 이 내용과 관계 있는 단문에서 그 문장을 찾아야 되거든요. 1번부터 5번 사이에서. 자, 이렇게 문장 나오면 조금 어렵죠. 여러분 모르는 한자도 섞여 있고요. 그런데 그 본문에서 좀 핵심이 되는 표현들이 있었잖아요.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직접 살펴보고 뭘 하셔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어떤 매치되는 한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금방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먼저 볼게요. 자, 1번에 보시면 재앙화 없을마 큰데 어조사어 아니 불 알지 발족이죠. 그런데 우선 족하다 할 때 그 족할 족자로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재앙은 뒤에서부터 해석이에요. 만족함을 알지 못하는 것보다 큰 것이 없다. 무슨 뜻입니까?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은 가장 큰 재앙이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요. 어떤 소소한 부분에서도 사이사이에서 만족을 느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뭐 남과 비교를 한다던가 아니면 욕심이 너무 지나쳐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끝없이 욕심을 부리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을 경계해야 한다라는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이런 말들 새겨두시면서, 마음에 새겨두시면서 만족할 줄 아는 삶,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욕심을 조금 내려놓는 그런 삶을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2번입니다. 삼갈신 마칠종 같을려 비로소 시인데 시작의 의미로 쓰이죠. 곧즉 없을무 폐알폐 일사. 마지막에도 시작할 때와 같이 신중하면 그러면 실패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 요즘 같은 12월, 1년의 마지막 달 12월에 좀 새겨볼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분 기억나세요? 2020년 1월에 처음 시작할 때 새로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우고 또 신중하게 이제 발을 내디디면서 실천을 해 나가다가 어느 순간 흐지부지 되거나 또 늘어지거나 또 포기하거나 뭐 이렇게 됐을 수 있는데요. 우리 12월 마지막이죠. 처음 시작할 때 그 마음가짐으로 신중하게 마무리를 해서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3번이에요. 물건물 있을유 근본본 끝말 1, 4 있을유 마칠종 시작 시. 그래서 사물에는 근본과 말단이 있으며 일에는 끝과 시작이 있다. 사물이든 어떤 일이든 어떤 시작과 끝, 근본과 말단, 처음과 끝, 경중, 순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할 것과 나중에 할 것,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급한 것과 급하지 않은 것, 이런 것들 순서를 잘 가릴 줄 아는 것이 도에 가깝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러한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서 일의 경중과 순서를 잘 따졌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도로에서. 그런데 막 운전자들이 나와서 서로 네 잘못이다, 네 잘못이다 막 싸워요. 근데 옆에 다친 사람이 있어요. 교통사고 때문에. 근데 이렇게 따지는 거는 나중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더 중요한 거, 더 지금 급하게 해야 될 건 뭐예요? 다친 사람을 빨리 병원에 데려가던가, 빨리 연락해가지고 실어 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어떤 일이든 일의 경중이 있고 중요하지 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 먼저 해야 할 게 있고 나중에 해야 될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아가면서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일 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4번입니다. 베풀시 은혜은 말물 구할구 갚을보 줄려 사람인 말물 쫓을추 미우출회. 그래서 후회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은혜를 베풀거든 보답을 구하지 말고, 아, 저 사람이 갚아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갖지 말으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남에게 주었거든 추후에 나중에 후회하지 말아라. 남한테 뭔가를 줘놓고 아, 이거 아까운데 괜히 줬네. 아, 주지 말걸. 뭐 이런 후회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남에게 좋은 일 베풀고 주고 이렇게 좋은 일을 했다는 거는 그 사람이 사실 뭔가 지금 나보다 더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베푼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걸로 끝이지, 그거를 보답받으려고 한다거나 그다음에 뭐 아, 아깝다고 후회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 안 하는 이만 <laughs> 못한 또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뭔가 남을 위해서 뭔가를 했다면 그것으로 만족해라. 주는 기쁨, 그것으로 만족해라. 예. 자, 그 다음 5번입니다. 무리 중 악하라 그것지 반드시 필 살필 잘 어찌 언. 무리 중 좋을호 그것지 반드시 필 살필 잘 어찌 언. 무리 모두가 그것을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그것에 대해 살피고 모두가 그것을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그것에 대해 살펴야 한다. 여기서 이 지자가요, 이제 그것의 의미로 쓰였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어찌 언자가 어찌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문장 끝쪽에 뒤에 붙으면은요, 뭐 다른 뜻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것에 대해 정도로 해석이 돼서요. 이제 갈 지자를 계속 반복하면 좀 재미없죠? 그래서 조금 같은 글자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런 역할도 하고요. 마치 우리 힙합에서 라임 맞추듯이 그런 느낌으로 지언, 지언 이렇게 마지막을 같은 비슷한 뜻이지만 이렇게 바꿔가면서 썼네요. 자, 그러면 요 5번은 어떤 말이 되겠어요? 남의 말을 무조건 믿지 마라. 직접 겪어보고 판단하는 것이 좋다. 살펴봐라. 이런 의미잖아요. 그런데 우리 본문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남들이 뭐라고 하든 직접 이 부분이죠. 직접 살펴봐라. 그리고 결정해라. 또 남들이 뭐라고 하든 직접 또 살펴봐라. 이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자, 제일 통하는 부분이요. 여기 5번에 남들, 무리, 모두, 요 무리 중자하고요. 살펴봐라. 살필 찰. 예. 요런 단어들을 보고 추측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또 해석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문장들도 너무너무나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문장들이죠. 그래서 어떤 비슷한 상황이 있다면요, 여러분들 이런 문장들 마음에 새겨가지고 좀 더 바른 삶, 좀 더 훌륭한 삶 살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18번과 19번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예, 이 문장에서요. 먼저 18번은요. 기역과 짜임이 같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여기 기역에서 보시면 두 글자 단어인데요. 요거 사실 요거의 짜임만 알아도 전체 해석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뒤에 이어지는 19번은 전체적인 어떤 이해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먼저 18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두 문제까지 이어지니까요. 해석 먼저 해볼까요? 사람인 어조사지 있을류 길도 어조사야. 예, 여기까지 한번 먼저 볼게요. 사람이 도리를 갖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도리가 있는데 이렇게 해석이 되었는데요.
요 지자가 사실 그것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의, 뭐뭐한에서 명사를 수식할 때에 그 조사로도 쓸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주어 뒤에서 주격 조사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무엇이, 무엇, 뭐뭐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여기서 그런 역할을 했네요. 그래서 사람한테는 도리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어조사 야자는요, 문장 맨 끝에 쓰이면 문장이 맞춰졌다, 종결의 의미가 있을 때 많이 쓰는데 지금은 맞춰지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사이에 올 때 일단 한번 딱 끊고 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살짝 쉰다는 느낌으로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온 내용이 주의할 만한 내용이 나오니까 신경 쓰세요 라는 의미로 살짝 환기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할 때도 조금 쉬어주면 좋죠. 인간에게는 도리가 있는데요. 그런데 뭘까요? 뒤에 이어집니다. 배부를 포, 밥식, 따뜻할 란, 옷의. 따뜻할 란자 이렇게 쓰는 한자 아시죠? 요거랑 같은 의미인데 지금 원래는 더울 란자예요. 불화자 있는 거. 그런데 따뜻하다는 의미로 쓰였고요. 배불리 먹고 따뜻한 옷을 입고 따뜻히 옷을 입고, 뒤에 보시면 편안할 일, 살 거, 말 이을이 없을 무 가르칠 교. 편안히 살면서 이렇게 접속사죠. 말이을이 가르침이 없으면, 교육이 없으면 곧 즉 가까울근 어조사어 세금 짐승수. 그러면 금수에 가깝다. 금수는 새와 짐승. 그죠? 그래서 요거의 짜임을 지금 18번에서 물어봤어요. 근데 한자어의 짜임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몇 가지 있었죠? 우리? 자, 봅시다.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병렬, 두 번째 수식, 세 번째 주술, 주어와 서술어의 만남, 네 번째 술목, 술어와 목적어의 만남, 다섯 번째 술보, 서술어와 보어의 만남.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크게. 자, 여기에서 병렬 관계의 한자어는요. 지금 보시면 새금과 짐승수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새와 짐승 이렇게 해석이 되죠. 지금 이게 바로 1번의 병렬 관계거든요. 그럼 병렬 관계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병렬 관계라는 건요, 비슷한 한자끼리 연결된 상황일 때 쓰여요. 병렬이 나란히 나열이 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성분이 같은 말들이 나란히 놓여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성분이 같다는 게 뭐 뜻이 같다는 것이냐 뭐냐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병렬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요. 병렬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의미가 비슷하거나 유사한 아니면 같은 한자끼리 묶여 있을 때도 병렬이라고 해석이 돼요. 예를 들면요, 바다를 표현하는 표현으로 해양이 있어요. 해양 하나씩 들어볼게요. 해양은 바다의 큰 바다 양자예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비슷한 한자가 두 개 결합이 돼 있죠? 병렬 관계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대등한 단어끼리 연결될 수 있어요. 대등하다는 거는요, 어떤 높낮이 없이 두 개가 각각 대등하게 붙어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부모, 아버지와 어머니, 자녀, 아들과 딸, 또 남편과 아내, 부부 이런 식으로 할 때 이게 대등이죠. 그리고요, 상반된, 반대되는 의미도 병렬 관계에 속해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강약, 대소, 고저, 장단 이런 식으로 할 때 그게 이제 반대되는 느낌인데요. 병렬 관계에 속합니다. 그래서 병렬이 조금 다양하면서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게 좀 어려운데 지금 여기 금수도 새와 짐승 약간 대등한 느낌이 들죠? 반대 느낌은 또 아니고요. 비슷한 한자도 아니죠. 새, 짐승 따로따로 대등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A와 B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요거를 이제 병렬 관계라고 많이 얘기하고요. 나머지 2, 3, 4, 5번도 우리 선택지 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봅니다. 물하이에 바다 해자예요. 강과 바다. 이 물하자가 강을 나타내잖아요. 하천. 그래서 강과 바다라고 얘기해서요. 요건 A와 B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렇죠? A와 B 이런 거 병렬이죠. 그죠? 병렬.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천부라고 해가지고요. 하늘천 줄부. 하늘이 주다. 그럼 A가 A, 뭐뭇이 뭐뭐하다 해서 뭐뭐이, 뭐뭐가, 뭐뭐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면, 아니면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요거는 바로 주어와 서술어가 붙은 주술 관계가 되겠습니다. 요런 단어 뭐가 있나요? 일출, 해가 나오다. 그죠? A가 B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황토라고 있는데요. 눌황, 흑토입니다. 누런 흙. 이렇게 해서 앞에 황자가 뒤에 토를 수식을 하고 있어요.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관계일 때 이런 거를 우리가 수식 관계라고 합니다. 수식 관계에 또 어떤 단어들이 있나요? 한번 볼까요? 만사라고 해가지고요. 1만 만자에 일사자가 있어요. 그러면 글자 그대로는 만 가지 일인데요. 수많은 일이라고 할 때 우리가 만사, 만사 다 제쳐놓고 네가 부른다면 내가 만사 다 제쳐놓고 가겠어 할 때 그 만사가 많은 일, 모든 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온갖 일, 그죠? 그래서 앞에 만자가 사자를 수식하고 있어요. 수식 구조입니다. 그 다음 4번 보세요. 읽을 독의 책서입니다. 책을 읽다라고 해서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이 되고요. 뭐뭐를 뭐뭐하다라고 해서 을를로 해석이 되고 뒤에부터 해석이 되면 요거는 바로 술목, 서술어와 목적어가 붙은 관계죠. 이런 것도 어떤 거 있나요? 대표적으로 애국, 네, 사랑 애자 쓰고요. 그 다음에 나라 국자 쓰면은요, 나라를 사랑하다, 애국 이렇게 해석이 돼서 뒤에서부터 해석이 되면서 을를 붙었죠. 자, 마지막 5번입니다. 오를 등 학교교에서요. 등교, 요거는 어디서부터 해석이 돼요? 뒤에서부터 해석이 돼서 학교에 오르다, 학교에 가다로 이제 의역이 되죠. 그러면 어디에 뭐뭐 하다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술보 관계라고 해요. 서술어와 보어. 보어라는 거는 이제 술어 뒤에서 보충해주는 성분이죠. 그래서 요거가 보어가 우리말로는요. 뭐뭐에, 에서, 뭐뭐이, 뭐뭐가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런 경우에 다 보어라 그래요. 그런데 뭐뭐이 뭐뭐가는 주어 아닌가요? 할 수 있죠. 그런데 주어일 때는 아까 동그라미 2번 보세요. 뭐뭐시 뭐뭐가가 앞에 먼저 있어요. 위치하고 해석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해석이 돼요. 일출, 해가 나오다, 하늘이 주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5번은 뒤에서부터 해석이 되면서 이렇게 보어가 에, 에서, 이, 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예요. 자, 이거 한 두 가지 해볼까요? 귀가 해볼게요. 귀가는 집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집이 가자잖아요. 집 가자. 그럼 뒤에서부터 해석이 되면서 집에, 에로 해석이 되죠. 집에 돌아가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거 아, 술보 구조구나. 그다음에 하나 더 다정. 자, 마늘 다자에다가요. 뜻정자 있어요.
그러면 정이 많다라고 할 때 정이, 이죠. 근데 뒤에 정자가 있어요. 그러면 정이 많다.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이 돼요. 이런 경우에 술보 구조로서 마늘 다자는 술어, 서술어, 또 뒤에 뜻정자는 보어가 되는 거예요. 조금 내용이 많아져가지고 여러분 좀 어려우셨나요? 요거 사실 중고등학교 한문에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배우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복습했다고 생각하시고요. 조금 이해가 안 되셨다면 다시 돌아가서 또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기서는요. 세금과 짐승 숫자가 병렬 관계로서 대등한 관계니까 그와 관련된 비슷한 짜임은 1번에, 같은 짜임은 1번에 강과 바다 하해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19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19번은 윗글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 이 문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했어요. 우리가 앞에서 해석했죠. 한번 해석만 한번 다시 읊어볼까요? 인간에게 도리가 있는데 배불리 먹고 따뜻이 옷을 입고 편안히 살면서 교육이 없으면 금수에 가깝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어디예요? 이 부분입니다. 편안히 살면서, 잘 먹고 잘 살면서 교육이 없으면, 가르침이 없으면 뭐 같대요? 새나 짐승이 다를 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를 강조한 거예요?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죠? 교육, 가르침이 없으면 짐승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선택지 1, 2, 3, 4, 5 쭉 보니까요. 여기 보이죠? 그죠? 가르칠 교자, 기를 욕자, 교육이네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한자어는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에 사람인 뜻정, 사람이 본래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심정, 남을 동정하는 따뜻한 마음, 인정이 되겠습니다. 2번에 음식, 맛이 이름, 밥식, 사람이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만든 모든 것. 3번 의관의 옷의자와 이게 갓관자죠. 그래서 남자의 옷, 옷과 갓, 남자가 정식으로 갖추어 입는 옷차림. 4번에 살주, 살거, 주거, 산다는 얘기죠. 일정한 곳에 머물러 산다. 5번에 가르칠 교, 기를 육, 교육, 지식과 기술 따위를 가르치며 인격을 길러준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배워야 합니다. 교육을 해야 합니다. 그죠? 안 그러면 우리는 짐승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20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20번 글에 대한 이해로 옳은 것은 예, 송대 백과사전이라고 할 수 있는 태평어람에 실린 글이 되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일비 활공 어찌하 써이 갈광 화살시. 안일비 화살시 어찌하 써이 가운데 중 관역적. 네, 여기 보시면 활이 아니면 뭐 없으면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활이 없으면 하이 무엇으로 화살을 쏘고, 갈왕자니까요. 발사하다, 보내다, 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하이 요 두 글자는 이제 이것 더하기 어떤 A가 나온다 그러면 무엇으로 A 하는가 해서 무엇으로 이제 해석이 되죠. 네. 그다음 또 뒤에 볼게요. 이게 화살 시자죠. 화살이 없으면 아니면 화살이 아니면 무엇으로 과녁을 맞추겠는가 해서 과녁 적자에 이 가운데 중자가 가운데라는 의미 말고요. 가운데 맞추다, 명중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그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이 말의 좀 속뜻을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겠죠. 아무리 좋은 화살이라도 활이 없으면 무용지물, 또 아무리 좋은 활도 화살이 없으면 쓸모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활과 화살이 같이 있어야, 서로 같이 힘을 합해야 목적한 바를 이루고 그 존재 가치를 발휘한다는 뜻입니다. 이와 관련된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택지 보시면요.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가 필요해. 2번, 뜻을 이루려면 끊임없이 노력할 필요가 있어. 3번, 모든 문제의 원인은 자기 자신에게서 찾아야 해. 4번, 무슨 일이든 다른 사람과 협력하려는 자세가 중요해. 5번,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있어. 자, 어떤 내용과 관련이 있나요? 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지금 활과 화살이 서로 협력을 해야지 뭔가를 이뤄낸다는 거잖아요. 각자는 무용지물인 거잖아요. 각자 따로따로 있으면. 그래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자세, 이 부분이네요. 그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20번까지 풀어봤고요. 자, 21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